삼성전자는 이제 기존의 피 쓰리 평택 삼 라인 뿐만 아니라 기존 메모리 라인 십칠 라인, 그리고 평택 일, 이 공장까지 라인을 업그레이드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삼성은 진짜 이제 디디알 파이브를 계기로 서버 시장을 완전히 장악해버리겠다, 강한 야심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당신의 계좌를 변화시켜줄 투자의 신, 안녕하십니까, 이형수 대표입니다. 자, 오늘 반도체 이야기 좀 할게요. 시장조사 업체죠. 트렌드포스, 요즘에 우리나라 반도체 시장에 들었다 놨다 하는 이제 시장조사 업체인데요. 드디어 이제 내년 D램 전망을 수정했습니다. 자, 올해보다 시장이 내년에 감소된다, 축소한다, 떨어질 거다라고 계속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자, 내년 D램 매출을 구백십오억 사천만 달러로 자, 올해 대비해서 영 점 삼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기존에 계속 더 빠진다고 했었거든요. 왜냐면 D램 가격이 폭락할 거다. 그래서 내년 수익성 악화를 점쳐왔는데요. 드디어 바꿨습니다. 왜? 자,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그동안, 어, 시장 우려가 과하다, 공급 과잉은 없을 거다, 과거 슈퍼사이클의 하락기 같은 큰 쇼크는 없을 거라고 계속 반박을 했었는데요. 자, 트렌드포스에서는 계속해서 이렇게 폭락론을 점쳐왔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 편승해서 국내 뭐 애널리스트들도 일부 이제 계속해서 D램 약세론을 펼쳐왔었는데요. 드디어 이제 좀 상승으로 추정했다라는 건 좀 의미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그거는 왜 그러냐면요. 기존에는 D램 투자를 많이 하니까 요게 공급을 늘릴 거다. 그러니까 capa 확대가 돼서 공급이 늘어나는데 수요가 불확실하기 때문에 뭐 피씨라든지 뭐 서버라든지 이런 쪽이 불확실하기 때문에 어, 가격이 많이 빠질 거다라는 게 기존의 어떤 주장이었는데요. 이게 D램 CAPEX 투자가요, 대부분 euv 같은 선단 공정 투자예요. 그러니까 이유브이에다가 투자를 한다고 해서 capa가 늘어나지가 않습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하나의 웨이퍼 안에서 미세 공정이 일어나면 bit growth가 늘어나잖아요. 공급량이 늘어나는데 지금은 디디알 파이브는요, 오히려 이 미세 공정이 되면요, bit growth가 줄어요. 왜냐하면 net die가 커집니다. Net die가 뭔 이야기냐면요, 기존에 하나의 웨이퍼에서 백 개의 칩이 생산됐다 그러면요, 디디알 파이브는 십오 퍼센트 더 커요. 칩 die 사이즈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공급량이 오히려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투자를 많이 해도 공급량이 줄어든다는 <laughs> 이야기예요. 그리고 십육 나노에서 십사 나노로 미세 공정이 이루어지죠. 그리고 설계가 디디알 포에서 디디알 파이브로 바뀝니다. 설계도 바뀌고 공정도 바뀌면 수율이 처음에 잘 나오겠어요? 안 나옵니다. 그러면 공급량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자, 이런 것들을 저는 과거부터 계속해서 주장해 왔는데, 자, 드디어 이제 시장조사 업체에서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인지를 하기 시작한 것 같고요. 자, 그러면 내년에 디디알 파이브의 비중이 얼마나 될까? 자, 시장조사업체 옴디아가 내놓은 자료가 있습니다. 자, 디디알 파이브는 내년에 한 십 퍼센트 정도 전망을 하고 있고요. 자, 이십삼 년에 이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이십사 년에는 삼십칠 점 삼 퍼센트로 비중이 늘어날 거로 예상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는 이제 기존의 피 쓰리 평택 삼 라인 뿐만 아니라 기존 메모리 라인 십칠 라인, 그리고 평택 일, 이 공장까지 라인을 업그레이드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관련, 어, tech migration 투자는 많을 수밖에 없고요. 이게 capa 증가로 이어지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asp, 그러니까 평균 판가도 좀 다시 이제 제시됐는데요. 자, 내년 하락 전망 대신에는 보합 또는 하반기 반등 가능성으로 이제 전환했고요. 자, ddr5 보급이 asp 상승을 이끌, 이끌 것으로 판단을 했습니다. 자, 그게 뭔 말이냐면요. 기존의 구형 반도체 ddr4 대비해서 ddr5는 적어도 오십 퍼센트나 많게는 두 배까지 가격이 높아질 수가 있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삼성이 얼마 전에 또 공개했잖아요. ddr5 엑스까지 공개를 했습니다. 이 ddr5 엑스는요, ddr5보다 속도가 더 빠르고요. 메모리 용량이 훨씬 더 큽니다. 그래서 삼성은 진짜 이제 ddr5를 계기로 서버 시장을 완전히 장악해버리겠다, 강한 야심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 근거는 그거겠죠. 결국 이유브이를 제일 먼저 시도를 해서 지금 sk하이닉스하고 마이크론 같은 경우는 euv 도입이 굉장히 늦었습니다. D램에서. 그 또 그런 부분이 있고, 또 삼성은 또 그 이유브이와 함께 또 ald 공정, 그러니까 원자층 증착이죠. 이런 것도 굉장히 빨리 준비를 해왔고, 그리고 국산화 노력도 굉장히 많이 해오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관련된 업체로는 이제 ald 관련해서는 원익 아이피에스, 뭐 유진테크, 그리고 여기 소재로는 하이케이 소재 쪽에서 일본 아데카를 대체할 수 있는, 어, 디엔에프 뭐 이런 회사들이 있고요. 자, 이제 그리고 ddr5 핵심 수혜주로는 아비코전자가 있습니다. 아비코전자의 엘피피, 그러니까 metal power inductor가 신규로 채택된다는 거, 어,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전공정 쪽은 그 이유브이나 선단 투자 쪽에 좀 집중되지만 후공정은 규격이 바뀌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뭐 이제 handler라든지 테스터들은 또 많이 바뀌거든요. 거기에 관련된 업체들은 테크인 같은 회사들, 뭐 이런 회사들도 좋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좋아요, 구독, 알림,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